할렐루야. 오늘도 은혜를 사모하여 예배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기도의 성자라고 불리는 E.M. 바운즈의 글을 보면 우리의 영혼을 울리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하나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이른 아침 숲속에 한 사냥꾼이 사냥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숲속에서 사냥개들의 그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잠시 후에 수풀을 헤치면서 한 사슴 한 마리가 가쁜 숨을 몰아치고 달려왔습니다. 뒤에는 굶주린 사냥개들이 그 사슴을 쫓아오는 겁니다. 이 어린 사슴은 이제 독안에 든 쥐 신세입니다. 뒤에는 사냥개들이 쫓아오고 앞에는 사냥꾼이 서 있었습니다. 근데 이 순간 사슴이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이상한 행동을 합니다. 숲으로 도망치는 대신에 오히려 자신 앞에 있는 그 사냥꾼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고는 사냥꾼의 다리 사이에 머리를 들이밀고 엎드려서 털썩 주저앉아 버리는 겁니다. 마치 이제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마음대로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처럼 그냥 완전히 포기한 상태로 그렇게 엎드려 버린 겁니다. 사냥꾼이 깜짝 놀랐습니다. 야생 짐승이 자신이 가장 두려워해야 될 천적인 사람의 품으로 뛰어드는 것이 이상하게 이게 아무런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냥꾼의 마음속에 이상한 마음이, 감동이 일렁였습니다. 그래서 총을 내려놓고 그 바들바들 떨고 있는 사슴을, 그 작은 생명을 품에 안았습니다. 야, 네가 너의 약함을 알고 나의 강함을 의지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저 사냥개들이 아무리 너를 쫓아와도 내 품 안에 있으면 너를 공격하지 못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8장에는 이 사슴과 같은 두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세상의 편견과 절망이라는 사냥개에 쫓겨서 벼랑 끝에서 예수님을 쫓아온 사람들, 예수님 품에 뛰어든 사람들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이 나병 환자입니다. 이 당시의 나병은 단순한 피부병이 아니었습니다. 저주받은 병이라고 불렸습니다. 율법은 그를 부정한 자라고 규정했고 사람들은 그 나병 환자를 보면 침을 뱉었습니다. 그리고 돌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평생 그는 입을 가리면서 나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렇게 외치며 사람들로부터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이 그에게 그어놓은 접근 금지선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나병 환자가 그 금지선을 넘어옵니다. 1절과 2절 말씀.
1절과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실 때 이미 예수님을 따른 무리가 많았다라고 돼 있어요. 예수님 주변에 많은 무리가 많이 있었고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 나병 환자가 같이 나온 겁니다. 예수님 앞에 나온 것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나병 환자가 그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침을 뱉고 욕을 하고 그리고 돌을 던질 것을 이미 각오하고 나왔다는 거예요. 자신이 죽을 것을, 돌에 맞아 죽을 것을 각오하고 예수님 앞에 나온 겁니다. 그가 엎드려 절하며 말합니다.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을 가만히 묵상해 보면 주님, 제발 저를 고쳐주세요라고 떼를 쓰는 고백이 아닙니다. 주님, 저를 원하시면, 주님은 능력이 있으십니다. 다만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의 뜻이, 주님의 의지가 무엇인지 제가 모를 뿐입니다. 주님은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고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주님은 충분히 이 나병을 낫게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의지를, 선하신 그 뜻을 내가 알지 못할 뿐입니다. 저의 그 치유함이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나병 환자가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예수님께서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대셨습니다. 율법대로라면 예수님이 그 나병 환자를 피해야 됩니다. 만지면 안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의 썩어 문드러진 피부 위에 그 손을 대시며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원하노니. 예수님이 나병 환자가 낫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의 의지가 그가 낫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 느껴보는 사람의 온기였습니다. 예수님의 손이 닿는 순간 율법의 저주가 끊어지고 그의 몸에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두 번째 사슴과 같은 존재, 바로 로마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백부장은 앞선 나병 환자와는 완전히 정반대의 인물입니다. 나병 환자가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인물이라고 한다면 로마 백부장은 그 당시 정복군의 장교로서 권력과 힘과 부를 가진 가장 최상위 계층입니다.
유대인들이 꼼짝 못하는 그 로마의 권위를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위기는 계급을 가리지 않고 옵니다. 계층을 가리지 않고 옵니다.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능력을 가지고 있든지 없든지와 상관없이 인생에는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에게도 사냥개와 같은 위기가 들이닥쳤습니다. 자신이 아끼는 하인, 그 하인이 중풍병으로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 중풍병을 낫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로마의 의술도 권력도 자신의 돈도 그 죽음 앞에서 아무런 소용이 없었던 겁니다. 그 절망의 끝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백부장이 다급히 예수님을 막아섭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놀라운 고백을 쏟아내는 거예요. 8절과 9절 말씀. 8절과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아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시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당시에 이 말은 굉장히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기적을 보려면 예언자가 직접 와서 환부의 손을 얹거나 어떠한 특별한 의식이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접촉이 있어야 치유가 일어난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의 생각은 차원이 달랐어요. 그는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남의 밑에 있는 사람이요 제 아래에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옵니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그는 권위가 무엇인지 그 속성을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황제가 명령을 하면 그 나라 어디든지 구석구석 황제의 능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황제의 말 한마디, 명령서 한 장 다 그 로마 제국 끝까지 다 그 힘이 미치게 됩니다. 백부장은 지금 예수님을 예언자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치유해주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으로만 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질병과 죽음과 자연 만물을 다스리는 만왕의 왕으로 보는 겁니다. 예수님께 주님 굳이 오실 필요 없습니다. 주님은 만왕의 왕 아니십니까?
여기서 말씀만 하셔도 저기 누워있는 제 하인의 병마가 벌벌 떠나갈 줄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은 시간과 공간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제 하인이 나을 줄 믿습니다. 만왕의 왕이 말씀하시면 어디에든지 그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주님의 권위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백부장은 예수님을 그렇게 만왕의 왕으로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나병 환자가 세상의 시선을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왔다면 백부장은 자신의 지식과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어 예수님의 말씀 그 자체를 붙잡고 나온 겁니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는가? 우리는 종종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주님, 내 문제가 해결되면 그 주님이 살아계심을 내가 믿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믿음이 아니라 주님과 거래하려고 하는 겁니다. 백부장을 보십시오. 그는 보지 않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움직이지 않으셔도 말씀이면 충분하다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혹시 우리가 예수님을 심부름꾼 정도로 취급하고 있진 않습니까? 와서 고쳐주십시오. 와서 해결해 주십시오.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렇게 주님 해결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강요하고 있진 않습니까? 두 번째, 우리의 믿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에는 한계가 있지 않은가? 하나님, 이거는 의학적으로, 상식적으로, 제 경험적으로 이건 불가능해요. 지금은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거는 어렵습니다. 우리의 경험과 지식과 한계로 하나님의 능력에도 똑같이 한계를 씌워버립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그 한계를 뚫어버렸습니다. 주님, 물리적인 거리는 상관없습니다. 시간도 상관없습니다. 의학적인 소견도 상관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시공간을 뛰어넘는 주님의 능력이 그렇게 내 하인을 고쳐주실 겁니다. 우리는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아니면 문제보다 크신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저 문제만 바라보고 있는가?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누구의 품에 안겨 있는가? 인생의 사냥개가 지저댈 때 우리는 어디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까? 통장의 잔고입니까? 아니면 유력한 사람의 전화번호입니까? 아니면 잠시 그 고통을 잊게 해줄 쾌락입니까?
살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품에 안겨 있는 것, 그 주님 품으로 파고드는 것, 그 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이 놀라운 믿음을 보시고 감탄하셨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놀랍게 여기셨다라는 표현은 딱 두 번 나옵니다. 한 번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향에 가셨을 때 불신앙에 놀라셨고, 다른 한 번은 바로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놀라셨다라는 겁니다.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이 놀랍게 여기십니다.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리고 백부장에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의 선포가 떨어지는 그 즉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하인의 병이 다 떠나갑니다. 다 치유됩니다. 백부장이 자신의 무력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그 절대 주권에 항복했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그와 그의 하인의 인생을 덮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를 뒤쫓고 있는 사냥개는 무엇입니까? 질병입니까? 무너진 관계입니까? 재정입니까? 아니면 남들에게 말하지 못하는 죄책감입니까? 우리는 자꾸만 수풀 속으로 숨으려고 합니다. 내 힘으로 따돌려 보려고 하고 애를 쓰려고 합니다. 그러나 숲으로 도망치려고 하면 결국에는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바로 예수님 품으로 가는 것, 그거밖에 없습니다. 백부장처럼 주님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저는 능력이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주님이 하실 수 있으니 주님 말씀만 하옵소서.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상식을 내려놓고 그분의 권위 아래 엎드리면 나병 환자를 만지셨던 그 따스한 손길이, 백부장의 하인을 고치셨던 그 강력한 말씀의 능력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의 삶 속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질병에 쫓기고 가난에 쫓기고 사람의 시선과 미래에 대한 불안에 쫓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엉뚱한 곳으로 도망치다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향해 달려오는 세상의 위협에서 유일한 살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을 향해 전력 질주하는 영적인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병 환자처럼 세상이 그어놓은 절망의 선을 뛰어넘게 하시고 백부장처럼 나의 얄팍한 경험과 상식을 뛰어넘어 오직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품에 안기는 그 순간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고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선포하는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자녀의 삶 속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 제목 드립니다. 첫 번째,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경험으로 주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고 백부장과 같이 다만 말씀으로 하옵소서 고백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품으로 달려가 하나님의 강한 팔에 의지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우리 교육국 겨울 사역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믿음으로 단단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셔서 어린 시절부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꿈을 키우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돌아오는 금요 부흥회를 통해서 하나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강사 목사님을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이 시간이 우리 교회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흘러가고 생명력이 흘러가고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와 부흥이 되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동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